저녁 메뉴는 국내산 살치살과 미국산 살치살입니다. 고기가 완전 예뻐요. 야채 하나 없는 식탁임. 고추 상태 이상해. 이거 봐. 완전 괜찮아. 이건 말돈 소금? 이거는 트러플 소금. 어?
먹어봐.
네. 뭐 찍어 먹지? 짜잔.
맛있다.
맛있어. 너무 김치도. 잘 빼네.
쉽네.
아, 이거 못 먹여주겠다. 가루 떨어지면 어떡해.
안돼, 안돼. 한번 닦아야 돼.
근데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네.
모르지? 또 메이플 저거 칼칼칼 부었네?
<laughs> 아, 이거는, 이 주둥이가 너무 커서 그래. 안 멈춰줘. <laughs> 미안해.
아니.
다 먹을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으면 혼내줘.
어디 가죠?
밥 먹으러 영화 보러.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영화를 보러 왔는데
국민 여러분의 찬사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NCSI 수산기업은 고객만족 경영을 위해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NCSI는 기업의 미래입니다. KPC 수산상품.
영화 보는 내내 아무도 없었습니다. <laughs> 영화 빌렸어. 엄청 예쁜 곳이 많아요. 사진 찍으러 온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기는 호.
여보 찍어줄까?
이러다가 이제 핸드폰 빠뜨리고
풍덩.
<laughs>
자, 방수되니까 건지기만 하면 돼.
터질 수 있겠지? 생선은 없네.
들어가야지. 생선이요? 물고기 아니고요?
신난 대호.
조심해.
어색해하는 대호.
계단이야.
알았어. 살짝 그 아이폰 12 카메라 테스트하는 <laughs> 기분이다.
맞다, 오늘 리뷰 영상 같이 올라갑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을까?
맛있어 보이지? 어와!
왜? 매운맛이야?
여보, 뭐, 갈증 난다며 이걸 시키고.
뭔 소리야? 달달한 우유 맛이야? 애들 좋아할 맛.
그리고 애잖아. 얼굴 보이게.
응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신기해. 잘 먹겠습니다.
네.
평소에 아빠가 그런 거 안 사줬어? 티가 나네.
육회초밥. 뭐야 이건? 훈제. 응. 이게 뭔가요?
이거는 앞부분은 다시마로 숙성할 거고요. 가운데는 내일 그냥 간단하게 소금으로만 잠깐 숙성해서 먹고 나머지는 연어장 할 겁니다. 다시마를 물에 불리고 청아를 좀 넣어줍니다. 1.5.
각도가 별로야.
1cm로 썰어줍니다.
과연 맛이 있을지.
맛있을까?
별로 안 달다.
엄청 달진 않다. 그냥 뭐 평범한 배맛. 물 조금이 없다. 여기 넣어갈게, 물 조금.
갑자기 배칠로.
소리는 완전 ASMR.
건강한 맛이야. 점심 메뉴는 오돌뼈 볶음에 주먹밥입니다. 욤! 잘 먹겠습니다.
왜?
맛있어. 잘 짰네.
Years ago, William fitted together a weathered cross above a
あの景色、あの日見たことは全部夢だったんじゃないかと今では思う。でも夢じゃないんだ。あの夏の日、あの空の上で僕たちは世界の形を変えてしまったんだ。
식초 50ml, 설탕 44, 소금 15.
와. 저녁은 연어 코스 요리입니다. <laughs> 첫 번째는 다시마로 숙성한 숙성 연어회. 되게 예쁘게 나온다.
예뻐, 실제로.
짠! 잘 먹겠습니다.
맛있을까? <laughs> 우리 여보 기도하고 있어. 과연.
어때?
연어회 맛있네.
어.
아, 더 맛있는 거 모르겠네. 저걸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이게 더 맛있는 건지.
아, 비리진 않아?
그럼 살짝 모르겠다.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 좀 더. 이 기름진 부위를 먹어볼게. 어떤지. 나는 괜찮은데 여보가 모르니 내가. <laughs>
응?
어때?
합격.
괜찮아?
맛있어. 이 정도?
회를
회를?
처음 먹어보겠습니다.
밥 맛있어, 그치?
맛있다.
초밥?
초밥이 맛있네. 다음엔 처음 하나 해야겠다. 밥 있지? 어, 초밥 처음.